줄을.
줄을 서세요.
<laughs> 줄을 서세요, 줄을.
이게 뭔가 하면은 태양의 에너지를 계속 유출시키는데 여기다가 우리들이 팔찌를
얘가 수성이라.
어.
충전시키는 겁니다.
수성 그대로, 그대로면 그대로 효과 나는데 집에 들어가야 효과 나고 그거는.
그래서 오늘 선수들 힘 받으라고 저희들이 홍보하러 왔어요.
음.
이거는 밖에 나와도
그럼, 그럼, 그러면 뭐,
예? 아, 나침반 요거 이제
그 차이점이
아, 안에 기지고 안 돌리대야.
똑똑하시는 거. 응.
그렇지, 그대로, 그대로 나와요.
그러면은 오늘 선수네.
그러면은 집에
예, 선수 오늘 달리기 잘하시고, 자,
예, 예.
들어가면은 효과 보는데 밖에서는 밖에까지는 안 가.
힘을 주세요. 안 떨어지도록. 아무, 아무, 아무 손이나.
전에 말씀드렸, 분명히
그냥 그대 놔두면 되네.
하나, 둘, 셋.
말씀드렸죠.
나는 저 돌아간다 해가지고.
하나, 둘, 셋. 이 정도.
도자기 빛으로 들어가는 거야.
이 정도. 이 팔찌가 오늘 기운을 주는 겁니다.
예?
빛, 빛, 빛.
이거 한번 떼어보세요.
뭐, 빛이 도자기 안으로 들어간다고요?
네.
빛,
빛, 빛
하나, 둘, 셋.
빛을 땡기는 파장이.
파장이, 빛 파장이 얘가 끌어들인 거예요.
하나, 둘.
끌어당겨 가지고 이, 이 안에 기를 넣는 거야.
있는 정도가 아니지. 근데 원- 원래 이거를 우리가 하루에 두 개 오만 원 주고 파는 건데 정말 똑같은 거 주고.
그러면 백개가 이 길로, 기가 일로 들어오거든. 백개. 얘 몸에 차고 있으면 이게 기가 들어오는 거야. 그 힘이 엄청나지.
오늘은 기부하러 우리가 오만 원짜리를 기부하러 왔어요. 네. 양쪽으로 해서 이제 달리기
일로, 일로
해보라.
이거 요 눌러 갖다 놓으면 안 돼. 딱 요 천 미터.
본인의 힘을 내가 한번 보자.
응, 응.
이렇게, 이렇게
전부 다 이거 기가 흐르는 곳이 있거든. 딱 해놓으면은 하나, 둘, 셋.
나는 내리려고, 안 내려가, 안 내려가 버텨보는 거지.
하나, 둘, 셋.
아, 안 내려가. 내가 버티라고요?
어, 오케이. 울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되죠? 이 정도로. 하나, 둘, 셋.
<laughs> 그냥 내려가잖아.
어, 어깨 아파.
아까가 주는 게 없는 거예요.
어깨 아프지?
그래서 그래서 달리기 하면은 뛰면 뛸수록 기운이 더 생깁니다.
근데 요걸 차면은 아픈 게 없어져.
빠지는 게 아니고.
근데 요걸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. 요 끝에 요, 요게.
궁금하시면은 나중에 전화 주시고, 나중에 사용하시면은
요 마디 고개.
곡, 곡상지 있잖아요.
자기 그
예,
요, 요 아래도.
지지, 내가 목성, 화성, 토성,
밑에.
어, 이제 금방 했는데 한번 해보자.
금성, 어느 별자리 기운을 타고나서 살아요. 그 중에 한 가지를.
우와!
그, 그런 거는 그냥
칠십 킬로미터네.
몸이 안 아프죠?
유천성이고, 이건 대학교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.
이러면 턱 같은 게 다 아프요.
그래서 나중에 궁금하시면 전화 주면은, 야, 내가 진짜 어느, 뭐, 어느 별자리 기운을 타고났는가 모르잖아요.
이런 거, 이거 반영무적이에요.
그걸 제가 그냥 한 방 쳐드려요.
이게요.
예. 뭐 내일 모레 가지고 힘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내가
계속 차고 있어. 계속 차고 있어도 돼.
어느 거를 봐야 되는 잘 모르잖아, 솔직히.
올라타도 괜찮거든요.
그것도 한 방 쳐.
그 엄청난 힘이 들어옵니다.
안 트는 것 같은데, 확실히, 느낌이.
줄을